나이스.
예, 프로님 스윙 보니까 이게 약간 시원시원해서 제가 항상 뭐가 좀 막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이렇게 딱 음, 이렇게
네, 기가 막히기도 하고.
예, 이건 약간 스윙이 또 막힌 것 같고.
그렇죠. 약간 아, 아, 뜨는 게 좀 있는데요.
어떠세요?
오, 좋습니다. 근데 좀 많이 떠서 오늘 좀 늘려칠 수 있도록 좀 더 많이 뜨니까 괜찮아요. 음. 네, 많이 몸 흔들릴 수도 있고, 그래도 몸이 많이 일을 하네요.
네.
그렇죠?
네.
차가 더 일을 시켜야 되는데 채보다 이제 많이 몸 움직이니까 그런데요.
네. 네.
예, 그때 배울 때 예, 몸이 걸리다 보면은 이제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워낙에 몸을 쓰다 보니까. 네. 네, 막힌 느낌이 몸이 빠져나간 느낌인데 치기 전에 몸이 열려가지고 괜찮습니다. 조금만 더 몸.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네, 지금 계속 이렇게 빨아지다 보니까 몸이 막 몸이 과도하게 치다 보니까 타이밍이 좀 잘. 네, 빨리 왼쪽 다리가 스핀 아웃이, 네, 왼쪽 다리가 좀 이렇게 스핀 아웃 됩니까? 스핀 아웃이 아니라 그냥 로테이션 많이 위주로 치신 거예요. 로테이션 위주로 올리시고 그냥 이렇게 좀 쉬었어요. 그러니까 왼쪽이 빠지면서 쉬었는데 이러면 저도 딱 뭔가 막힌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스윙이 뭔가 타이밍 안 좋으면 뭔가 이렇게 stuck이 되거든요. 여기서요. 뭔가 어 뺐는데 이거 안 따라오니까 어 왜 이렇게 이런 클리어 했지만은 왼쪽을 클리어 했는데 더 뭔가 시원한 느낌이 아니라 아까 보니까 그냥 올리시고 하체를 또 빼면은 하체 돌리니까 어, 네. 좀 이런 데가 좀 막히죠? 이런 데 허리 같은 데가 좀 뜨고 좀 이렇게 뭔가 이제 걷어 맞는 느낌이 나는데요.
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까 팔로 올리고 허리 딱 로테이션 해가지고 멋있게 하셨어요. 그냥 음, 하셨는데요. 이번엔 제가 좀 왼발 좀 딛고 나서 쳐볼게요. 자, 그 오른발에서 먼저 좀 감고 올리고, 그리고 나서 왼발에 가고 좀 손 힘 빼고요. 그냥 이렇게 클럽을 넘기고 좀 넘긴다는 마음으로 채를 해볼게요. 하체가 좀 먼저 좀 이렇게 센스가 있어야겠죠. 먼저 좀 해서 하고 또 빼고 이런 식으로 딱 서가지고 먼저 살짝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다음 올리고 그다음에 가는 거예요. 손은 계속 힘 빼고요. 코킹을 좀 하시면 안 돼요. 코킹을 하면 돼요. 힘 빠져요. 다가 다가 저 볼게요. 그러면은 좀 더 채가 더 봉을 돌리잖아요. 봉을 돌린 느낌이니까 더 편하게 칠 수 있어요. 왠지요. 그냥 그렇게 막 부드럽게 치면, 치는 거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 두고 쳐볼게요. 여기 두고 쳐도 됩니다. 별로 앞으로 안 가고도 두고 쪄, 여기 두고 또 쪄, 여기서 그냥 해도 돼요. 그래도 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도도 살짝 가거든요. 일부러 이렇게 보고 쪄, 여기서 그냥 하면 돼요. 네. 좀 이렇게 채가 좀 더 일하게끔 좀 더 정확히 맞거든요. 여기서 그냥 좀만 갔으면 그냥 피니시 나오는 거거든요. 오른만 들면요. 그냥 안 들어서 딱 끊는 것 뿐이지 하고 그냥 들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두고 두고 그렇지만 여기서 여기 무게는 있는데 거의 팔, 칠 대 삼인데 팔 대 일인데 여기에요. 그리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임팩을 한 필드에서 딱 이것만 치니까 잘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고, 드라이버도 보여드릴게요. 하실 때 멋있게 하셨어요. 그냥 하체만 딱 빼서 볼게요. 몇 개만, 한 두 개만 해볼게요. 아까 하신 게 그냥 허리 감았다가 밑에, 밑에 빼서 이렇게 치셨어요. 근데, 근데 너무 세게 당기면 얘가 또 걸리거든요. 스톡 되니까. 음, 이제 볼게요. 아까 딱 허리를 딱 빼시면서 왼쪽 다리를 빼시면서 백스윙 하실 때 멋있게 하셨는데요. 네. 네, 잘하셨는데요. 이번엔 제가 조금 클럽만 더 넘길 수 있도록 해볼게요. 클럽만 넘길 수 있도록.
네, 클럽만 넘길 수 있도록 먼저 좀 이렇게 아무래도 채가 스윙 플레인이 좋아지고요. 그대로 이제 벽이 생기니까 이게 팍 안, 안 열립니다. 그래서 저 하고 저, 네, 좀 이렇게 쳐도 그렇게 세게 스윙하는 느낌 아닌데 좀 부드럽게 스윙하는 느낌이잖아요. 보시면은 네, <laughs> 그냥 그냥 이렇게 치는 느낌이니까 이렇게 놔볼게요. 그, 저, 저, 그 다음에 네, 그냥 힘을 더 뺄수록 더 좋아요. 그냥 그냥 채를 그냥 저 이렇게 뭐랄까 편안하게 치는 방법이거든요. 손이요. 보시면은 네, 지금 거의 <laughs> 놔버린 느낌이죠. 그렇죠. 그럼 편하고 잡아두고 하나, 자, 스텝하고 스텝하고 했죠. 먼저 가죠. 그리고 네, 그냥 적당히 하다가 그냥 하여튼 먼저 움직이고 먼저 간다만 치면 되니까 한번 나와보세요. 네. 그래서 만약 칠 번 아이언으로요. 그립을 좀 이제 손을 힘 빼고 한번 배워볼게요. 네, 칠 번 아이언으로 이제 올리고 그리고 하체 먼저 했으니까 다시 하체 먼저 하고, 그렇죠. 코킹해서 올리셔야 됩니다. 보니까 코킹을 해야지 힘이 빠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그렇죠. 코킹해서 그리고 다시 왼발로 가면서 손목을 좀 풀어볼게요. 그렇죠? 여기서 이게 열진 않다. 그렇게 해서 백스윙 해보세요. 그래서 파워랑 방향성은요, 백스윙만 해보세요. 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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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냥 바로바로 치는 겁니다. 왜냐면 한번 밟았으면 스텝이고 스텝이고 올리고 치는 거예요. 왜냐면 했는데 이렇게 치기가 우와, 막 안 빼네, 이쪽 다리를 아까보다. 그래도 맞잖아요. 둘, 대박. 이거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훨씬 좋습니다. 이런, 다시 해볼게요.
약간 느낌이 온 것 같아요. 이게 팔만 좀 쓰면은 될 것 같은데.
너무 잘했어요. 하고 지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훈련이니까 백이 좀 빨리 만들어 보세요, 한번요. 백을.
백을 더 빨리.
네. 그래야지, 그러니까 지금 그래야지, 그러니까 괜, 이거예요. 그렇죠? <laughs> 잘했어요. 거, 거기서 이제 기쳐볼게요. 했죠? 그리고 그냥, 잠깐만, 먼저 슉 빨리 방향 좋고요. 뭔가 다운 블로우잖아요. 다운 블로우. 아까 다운 블로우 아니었잖아요. 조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그냥 일반 모습이죠. 근데 더하면 더할수록 여기 해머를 여기 떡을 찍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쵸? 내려 박는 겁니다. 그냥.
와, 총알처럼 <laughs> 좀 이런 분위기 쳐야 돼요. 잘하시는데, 이제. 그렇죠? 이런 분위기를 쳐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 다리가 좀 꽤 안정적이에요. 빨리 이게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더 <laughs> 잘하시네. 방향도 좋았고요. 근데 오히려 더 낮게 쭉 나가려면요, 그 동작만 더 과하게 하시면 돼요. 오히려, 오히려. 그래봤자 티 안, 안 나요? 아, 더 편해, 스윙. 다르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방향도 좋고요. 스윙 보시면은, 보세요. 티가 안 나요. 보세요. 티 하나도 안 나죠. 그냥 일반 가운데 있는 스윙, 아까보다 많이 일로 막 안 가죠. 일로 막 스핀도 안 되고. 보다. 이러면 더 낮게 소리가 더 늘려놨죠. 잘했습니다. 이렇게 치면 되고요. 저것도 한번 쳐볼까요? 드라이버?
똑같이 뒤집어집니까?
네, 그렇게 해볼게요. 머리도. 아, 좋아요. 다시, 다시, 다시. 오, 좋아요, 좋아요. 다시, 다시.
느낌 살짝 왔어요.
우측 왔다, 우측 왔다가, 그리고 뒤로 가세요. 나이스. <laughs> 이렇게 좀 칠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이런, 이런 분위기 좋아요. 다시. 더 해볼게요. 하체 감아볼게요. 하체. 너무 잘했어요. <laughs> 이렇게 쳐야지 비율이 맞거든요.
하체가 문제예요.
너무 잘했어요. 보세요. 잘했다. 이렇게 좀 해주면은 스윙 패스도 확실히 절로 가고요. 더 좋아지는 겁니다. 단지 너무 잘했어요. 이러면은 백스핀도 줄어요. 백스핀도. 어, 더 가네요. 좋네요.
팔을 써라.
팔을 써야 돼요, 진짜. 팔을 쓰니 와, 이제 맞네. 이거네. 팔 하니까 이것도 안 빠지네. <laughs> 네.
그래요?
아까는 그랬잖아요. 아까 그랬잖아요. 아까 다운스윙 할 때 팔을 써봐 그랬잖아요. 다운... <laughs> 대박. 좀 이렇게 쳐야 돼요. 그러면은 이 왼쪽이 안 빠져요. 이백칠십 넘을 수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딴 거 없어요. 와, 너무 잘했는데 정타 맞으면 돼요.
안 맞았어.
다시 해볼게요. 팔 힘입니다.
너무 잘했어요. 이런 분위기로 치셔야 돼요, 좀요. 나이스, 나이스. 다시. 그러니까 아이언도 아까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파... 잘했어요. 정타 아닌데도 많이 나가는 게 뭐지? 정타 아닌데 정타만 했으면 아시겠지만 더 나가는 겁니다, 이거. 너무 잘했습니다. 이러니까 치니까 스윙 패스 좋고요. 지금 백스윙이 좀 작았어요. 근데 그 분위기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좀 정타는 좀 아니지만은 땅 옆에서 안 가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이백 좋은데요? 좀 이런 분위기로 좀 스윙 좀 하시면은 더 갑니다. 더 갈 수 있어요. <laughs> 보시면 백스윙 보시면요.
네, 약간 백스윙을 좀 위로 들어.
와, 페이크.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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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여튼 이런 분위기로 치면은, 그러니까 연습을 평소에 집에서 그냥 제가 볼 때는 이거 대박 나왔다, 더 나온다, 이거 볼 스피드.
아, 약간 위로 올려주면서 이렇게 누르니까 좀
와, 칠십. 그러니까 느낌은, 아니, 보시면은 이게 더 오히려 좋아요. 결과적으로 영상 보시면은 그래야지 비율이 좋아지거든요. 보세요. 지금 너무 이래야 돼요. 그래야지 타이밍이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혹시 안 맞으면은 그거 여기 퍼즐만 끼우면 돼요. 보세요.
이게 하나 잘 맞은 것 같네요.
이거 보시면은 오! 이래야지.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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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가운데 맞죠? 가운데 맞잖아요. 보세요. 와, 이렇게 치니까 오히려 약간 일로 오네.
스윙이 항상 조금 막혀있는 기분이었는데 오늘 좀 채를 시원하게 뿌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는 것 같아서 연습 좀 많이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좀 뿌리는 연습 더 해서 나중에 좀 더 잘 칠 수 있도록 한번 연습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부산에서 왔는데 <laughs> 지금 제가 배워서 내려가서 좀 잘 치는 모습 보이면 또 많이들 배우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마 좀 스윙이 좀 막혀가지고 좀 답답하신 분들 오셔서 배우시면은 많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채가 잘 뿌려지는 느낌을 지금 많이 받고 가서 빨리 가서 좀 연습 좀 하고 싶습니다.
이거 약간 이걸 이렇게 쳐야 돼요.
약간 더스트 좀 주세요, 한번.
네, 조금 안 돌아.
이거네. 그러니까 와, 막은 거였어요. 올라가지 못하게끔. 너무 잘했어요. 잘했는데 난 없어요. 너무 잘했어요. 잘했는데 알겠다. 보니까 후반 갈수록 잘 쳤는데 어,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은 좀 이게 더 비율, 비율 잘 좋아질 거예요.
네.
비율.
Ready.
너무 잘했어요. 우와.
소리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았어요. 아이고. 이렇게 치시면 돼요. 워낙에 막 그냥 아까 저거 저기 잡아주고 있어요.